안녕하세요 여러분, 은조미입니다. 어, 오늘은요, 음, 제가 여태까지 정말 질문을 너무너무 많이 받았었던 여태까지의 이 얼굴형 변화와 제가 붓기 관리, 이런 소소한 약간 살이 조금 이렇게 할 수 있는 그런 팁들을 이제 전해드리려고 이렇게 영상을 켰는데요. 이 컨텐츠를 기획하면서 마인드맵이라고 하나요? 이렇게 쭉쭉쭉쭉 뻗어나가는 얼굴형을 딱 봤을 때 이제 제가 했던 거는 경락, 경락을 정말 꾸준히 받았고, 그리고 나서 부가적으로 사용하는 것들 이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마사지, 셀프 마사지, 리프팅 팩, 같이 사용하는 리프팅 세럼 이렇게 있고요. 자, 우선 제가 이렇게 관리를 하기 전에 제 얼굴형들을 보여드릴게요. 저도 이거를 준비하면서 저의 예전 얼굴형들을 다 돌이켜봤는데 정말 충격적이었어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은조미입니다. 자, 오늘은요, 어, 제가 여러 번 영리 덕후들은 당장 더샘으로 달려가십시오. 다 이렇게 보셨나요? 지금은 이렇게 딱 보면 이렇게 딱 들어가는 라인이잖아요. 자, 그래서 저는 경락을 일단 이천십칠 년 겨울부터 지금까지 꾸준히 받고 있어요. 적어도 일주일에 한 번, 좀 늦으면은 이 주에 한 번 이런 식으로 해서 얼굴 경락을 꾸준히 받았고요. 어느 정도 경락 같은 거나 이런 리프팅 같은 게 이렇게 얼굴에 뭉쳐있는 근육들을 조금 풀어주는 느낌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이렇게 해주고도 이렇게 돌려서 또 근육 같은 것도 풀어주고 이렇게 관리를 하다 보면 완전히 드라마틱한 건 아니지만 저처럼 어느 정도 그래도 효과는 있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살이 일단 연해져요. 완전 이렇게 땡땡했던 살이 되게 보들, 보, 보들보들이 아니고 되게 말랑말랑하게 이래요. 그리고 가격적인 면은 각각 샵에 따라서 좀 다르겠지만 우선 저는 브랜드 있는 그런 샵이 아니라 개인 사장님이 운영하시는 샵에 다니고 있어요. 그래서 그 경락을 다니고 나서 얼마 안 되고부터 진짜 이거 턱에 필러 맞았냐 질문들을 엄청 많이 받았는데, 턱이나 이런 안면 근육이라고 하나요? 이런 V라인이나 이런 얼굴형에 관해서는 시술을 받은 적이 없고요. 그 경락을 받으면서도 저는 꾸준하게 셀프 케어를 엄청 했었어요. 그러니까 맨날 맨날 경락을 갈 수 있는 게 아니고 또 경락을 갔다 온 날에는 조금 이렇게 돼 있어도 뭐 술을 먹는다든지 아니면 잠을 좀 많이 잤다든지 아니면 조금 짠 음식을 많이 먹었다든지 하면은 다시 돌아오거든요. 그때마다 제가 또 관리하는 방법이 있었어요. 그거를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첫 번째! 첫 번째, 셀프 마사지법인데요. 우선 저는 두 가지의 방법을 사용해요. 따로 셀프 마사지 도구를 사용을 한다거나 손으로 해주는 편입니다. 이 제품은 제가 일본에서 구매를 해왔는데 한국에서도 구매가 가능한 상품이고 우선 마사지하는 그런 쪽에서는 엄청 유명한 브랜드예요. 저렴이 버전으로 어퓨 거를 사용을 했었는데 그거는 이렇게 동글동글하게 돼 있잖아요. 그래서 안쪽을 세척하는 게 찝찝하다고 해야 하나? 완전히 이렇게 깨끗이 식히지도 않고 그래서 저는 두 개 정도 구매를 했는데 계속 그렇게 구매를 할 수 없으니까 그건 요즘 바디용으로 사용해요. 바디용으로 이쪽이나 이제 다리, 종아리 알 같은 거 풀어주는 데 사용하고 이건 이렇게 얼굴에 닿는 부분을 다 이렇게 밖에서 볼 수 있기 때문에 닦아주거든요. 닦아주고 이게 정말 살을 이렇게 빨아들이는 이런 힘이 정말 강해요. 이렇게. 그래서 이거는 이렇게 딱 하면서 얼굴형 관리도 되지만 이렇게 살을 막 뜨-, 끌어당기니까 처진 살들을 리프팅도 해주는 거죠. 그렇게 해서 아침에 전, 아침 저녁으로 사용을 했을 때 붓기는 물론이고 이렇게 턱선 여기 림프까지 이렇게 자극을 할 수 있는 제품이기 때문에 혈액순환이 정말 잘 될 수 있어요. 그래서 다른 마사지 젤이나 이런 걸 따로 바르진 않고 그냥 제가 스킨로션 사용하는 것 중에서 살짝 매끌매끌한 그런 제품을 발라주고 이런 부분이랑 이렇게 광대 부분 이렇게 잡아주기도 하고 이렇게 밀어주는 거예요. 좀 이런 거를 사용하고 또 세척하고 이러기 귀찮을 때는 그냥 손으로 하는데요. <laughs> 손으로 하는데 생각보다 여기가 사람이 그냥 이렇게 힘을 조금만 쥐고 있어도 여기가 이렇게 딱 살에 딱 이렇게 했을 때는 정말 정말 세요. 진짜 세요. 그래서 이렇게 딱 주먹을 잡고 이렇게 딱 되는 거지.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대신에 정말 이때가 제 Get Ready With Me나 영상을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스킨로션 할 때 미친 듯이 이럽니다. 진짜. 그것도 터득을 한 게 처음에는 그냥 이렇게 해서 무조건 이렇게 계속 라인을 한 진짜 한 이십 번에서 서른 번 정도 하고 이렇게 광대도 살짝살짝 이렇게 해주고 끝에 이렇게 이렇게 해서 림프까지 꼭 혈액순환이 잘 되고 붓기가 조금 빠질 수 있도록 자극을 해줬어요. 처음엔 정말 정말 아프거든요. 근데 이제는 살짝 그런 아픔을 즐겨요.
그렇게 되더라고. 그리고 일단 효과가 직방입니다. 이게 한두 번 해준다고 해서 아, 붓기가 안 빠지는데 얼굴 안, 안 바뀌는데 이게 아니라 전 정말 꾸준히 해줬어요. 지금은 그나마 이렇게 볼살은 있지만 볼살 빼면 얼굴형은 이 정도? 이제 이거는 두 번째 살짝 그냥 제품 추천인데요. 이게 아이소이 인텐시브 리프팅 세럼이에요. 세럼인데 일단 이름부터 리프팅이잖아요. 저는 이런 식으로 마사지를 해주고 나서는 조금 쫀득쫀득하게 이렇게 올라간 리프팅된 피부가 조금 유지가 될 수 있게 주름 개선이나 조금 마지막이 마무리가 진짜 쫀득쫀득하게 되는 제품들을 사용을 하는데 이 제품은 이렇게 딱 봤을 때 약간 미끌미끌하잖아요. 이, 이 제품을 발라주고 마사지를 해주기에도 좋아요. 이렇게 보이시죠? 진짜 미끌미끌하게 잘 되는 거. 이렇게 하고 딱 마무리 마사지가 다 되고 나서는 마무리를 해주면은 살에 살짝 탄력이 느껴지는 피부로 마무리가 돼요. 와, 보이세요? 여러분? 이렇게 해줬다고 지금 빨개진 거? 뭐 그렇게 굳이 이걸 꼭 써라 이런 건 아니지만 그냥 저는 마사지를 하면서 같이 사용하기에 괜찮았던 제품이라서 살짝 소개를 시켜드렸고, 짠! 영상에서 많이 보셨을 거예요. 셀더마 데일리 웨어핏 마스크, 러빙 코랄, 그리고 엣지, 코, 엣지 그레이가 있는데 조금 일찍 일어난 날 화장하기 전에 이제 머리 감으러 가기 전에 이거를 한두 시간 정도 붙여놓고 이제 준비를 시작하거나 그 전날 밤에 해주고 자기도 해요. 퇴근 get ready with me 할 때도 퇴근 준비하면서 이제 일할 때 아, 화장하기 딱 한 시간 전쯤에 이거를 붙여놓고 이제 일 마무리하고 화장을 했었고요. 시안하다 촬영하러 가기 전날에도 이 제품을 사용을 했었어요. 일단 이 제품은 어, 일단 쿨링감이 느껴지고 수분감이 있는 그런 제품이에요. 그리고 이렇게 딱 열었을 때 이 마스크가 코스메틱용 이제 탄산, 탄성, 탄산? 탄, 탄성 원단이라고 해요. 그래서 어, 믿고 사용하실 수 있고 이게 딱 보면 정말 이게 얇진 않아요. 정말 딱 굵고 이게 이렇게 늘어나는 것도 정말 잘 안 늘어나거든요. 그래서 이걸 딱 하고 나면 얼굴이 이렇게 돼요. 진짜. 헉! 벌써 이렇게 됐는데도 시, 시원해. 이렇게 됐는데도 시원해. 그래서 이 제품 같은 경우는 저는 진짜 간편하게 리프팅 되는 걸 봐서 이 제품은 붓기를 빠진다, 뭐 살이 빠진다, 뭐 얼굴형이 뭐 완전히 바뀐다 이게 아닙니다. 조금 부었을 때는 이게 이렇게 돼요. 이렇게 얼굴형이 이렇게. 그거를 이렇게 위로 이렇게 올려줌으로써 리프팅을 해주는 역할을 하는 제품이에요. 그래서 이때까지 설명드렸던 경락이라든지 셀프 마사지랑 같이 쓰면은 더 좋다는 거죠. 서로 약간 윈윈 할 수 있는 그거예요. 그리고 이 제품은 이거는 진정 효과도 있는 제품이네요. 또 써야 되니까.
마르면 안 돼. 예전 얼굴을 보면은 살짝 갸름하긴 한데 여기가 두툼했잖아요, 얼굴이. 근데 지금은 전체적으로 얼굴에 약간 불가피한, 불필요한 근육들을 풀어주고 맨날 맨날 이걸 하다 보니까 이제 그 근육들이 생겼다가도 내가 맨날 하니까 풀리고 빨리 풀리고 조금 덜 근육이 생기고. 자, 이렇게. 이렇게 요즘 말을 못할까요? 아무튼 오늘 이렇게 어, 여러분들이 궁금해 해주셨던 부분들을 어, 간단하게 영상을 찍어봤고, 네, 그렇습니다. <laughs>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하기도 부탁드릴게요. 안녕! 또 궁금하신 게 있으시다면 댓글로 꼭 남겨주세요. 안녕!